저는 독서 공동체 숭례문학당의 신기수 대표고요. 숭례문학당은 이제 법인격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냥 우리가 이제 말하자면 통상 약칭으로 부르는 거고요. 이제 회사가 있는데 회사는 교육회사고요. 주식회사 행복한 상상의 이제 대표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대기업에서 홍보팀에서 한 5년 정도 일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노조, 제조업체다 보니까 노조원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이 좀 잘 안 돼서 제가 회사 다닐 때가 96년부터 2000년 사이였거든요. 그때 좀 그런 협력적 노사관계를 좀 만들어갈 수는 없을까 그 고민을 하다가 홍보팀에서 이제 주로 하는 고민들이 이제 그런 것들이니까 그래서 조직 문화를, 기업 문화를 좀 바꾸면 좋겠다. 그러면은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된다는 거는 이제 말이 안 통한다는 거잖아요. 말이 안 통하는 거는 말을 잘 못 알아먹어서 안 통하기도 하지만 그보다는 서로의 어떤 가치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인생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그런 철학에 대한 공유가 좀 너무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떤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책을 좀 읽고 그 다음에 그 책을 가지고 토론하고 하면 그 사람의 어떤 생각하는 어떤 신념이나 가치 이런 거를 좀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회사를 처음 시작할 때는 조직 문화를 좀 바꾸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이제 우리 회사가 조금 뭔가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처음 시작을 했고요. 했는데 이제 기업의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나 문화 프로그램으로 금방 어떻게 이제 채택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이제 좀 주로 도서관이나 이제 개인들 대상으로 하는 독서 모임 프로그램을 이제 쭉 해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벌써 이제 10년이 된 거죠. 네, 네. 회사든 뭐 회사는 특히나 아니면 자영업을 하더라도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왜냐면 초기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기반도 없고 뭐 그런데 일단 한 3년? 처음에는 3년만 버티면 된다. 주변에서 <laughs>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3년 하니까 뭐 5년, 5년, 5년 하면 7년, 뭐 그러다 보니까 한 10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너무 규모에 연연하지 않고 우리가 이제 좋아하는 일, 우리가 잘하는 일을 자꾸 찾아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뭐 힘든 거는 그 운영을 이제 너무 처음부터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적자를 내면 계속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투입되는 비용을 가급적이면 이제 조금 줄일 수 있는 방안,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예. 같이 좀 동네를 이뤄서 살아가면 예를 들어서 뭐 육아 문제나 아니면 20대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런데 공동주거, 그러니까 공동체 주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유 공간을 좀 확보하고 있으니까 훨씬 이제 비용이나 그 다음에 품앗이 우리가 할 수가 있잖아요. 육아 같은 경우에. 그리고 뭐 노후를 대비해서도 그 이제 같이 이제 마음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산다는 거는 좀 의미 있는, 그 보람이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의 좋은 어떤 커뮤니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생활 공동체로 가게 되더라고요. 여러 사람들이 조금, 왜냐면 왔다가 또 안 맞는 사람도 나가기도 하고, 좀 그렇게 많은 모임들이 조금 생겨야 그 안에서 이제 새로운 사람도 사귀고, 내가 보지 못했던 어떤 생각들, 이런 것도 조금 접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직종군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는 사회에서 그건 엄청난 좀 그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죠.
건강한 독서의 생태계를 위해.